천하 되시는지 하되신 아니시래.
예.
우레주레는 파랍듯이 한국나라로 두는 데 신님 아니시래.
예.
육천원 전환으로 불릴 때 신수이시라.
예.
어냐 오늘은 다 신어머니 손길 잡고 신의 자손에다 신년 짓고 인연 맺어서 어냐 내 6천원 전환에 백호 대신 수위에서 연금 내려 불려주마.
예.
또 줄기 잡아 내려서 또 금 불리고 물려도 오시니 또 금잔디 올려받고 은잔디 내려밟아서 오는 손님 가는 손님 진단골로 연지어 도와주고 초록 같은 연금으로 오냐 쪽집게 똥만신으로 이름나게 불려주마.
그럼요. 그렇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라 문 열어서 든되게 도와주고 어냐 신어머니 손길 잡고 하늘이 그저 검은타면 검은 줄 알고 땅이 노랗다면 노란 줄 알고
예.
그럼요.
예.
잘할 거야?
예.
무슨 일 있어도 나가라 그러면 어떡해?
예.
나가라 그러면 어떡할 거야?
있어야죠.
울고
그럼.
그래.
매달리겠습니다. 끝까지 붙어 있겠습니다.
오냐? 오냐 잘했다. 그래. 그럼 내가 아주 연줄 잡아 줄기 잡아. 여보, 내가 오늘은 자손을 하나 냈으니 연금 주어 내가 도와서 불려주시마.
예.
이여 천세라 만세라 금불리자꾸나 은불리자꾸나 왜 불리고 내 불릴 적에 너 조약돌에 걸림없이 불려주고 인간의 모력 꼭꼭 구설없이 받들어서 어냐 1년은 12달이야 반년은 6달인데 돌아가더라도 연년이 다달이 초록같이 받들어서 애동계좌 이름나게 내 불려주마.
그럼요. 그렇죠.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라만신 내가 받들어 도와주시마.
예.
그 무님이고 고리차게 도와서 앉은 바에는 솟구치고 선바에는 꾸르르 떼굴러서 자르르 우르르 아무쪼록 내가 만인간 휘어주고 눌려주고 어냐 왼수를 이렇게 버리고 돌아가서 이고지고 안고지고 돌아가서 내 불려주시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덕비로 도와주마. 여보 내가 연금주로 갑니다요. 잘 받아라.
예.
예.
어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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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어수나 어수나 어수나.
많이 섰다. 여보, 연금이 이렇게 없다고 하셔도 그래도 천하연금 받고 내려오신 우리 제시에도 용욱 대신 아니시라.
그럼요.
예.
여보, 그러니까 아주 이 정성 내가 받들어서 신어머니 신선생이 내가 줄기
예.
예.
잡고
그렇죠.
네.
원당으로 내가 하의 받아서
예.
예.
에휴 어냐 옛다 많이 불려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내가 도와줄게. 어스나 내 대신 억사 대신에 박사 대신 아니시랴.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할머니.
어냐 아주 천세라 만사라 이름 내고 불리러 가자. 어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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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나 어스나. 어스나. 예, 여보 오늘은 이렇게 받들어서 소녀로 도와주시마.
예. 이거 떨어져서 못 굴려. 큰일 날 뻔했어. 같이 인사해. 고맙습니다.
자, 이제 뚜껑 열어놓고 여기 앉아.
예.
여기 앉아. 뒤 저쪽 보고 뒤 보고 앉아. 빗 갖고 왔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이제 머리 올려주는 거야. 머리 올리는 거야.
예.
무당으로서.
원래 머리가 길어서 따가지고 쪽머리를 해줘야 되는 건데 지금 그러지 못하니까.
여기 참빗은 있어.
이렇게
이제 진짜 무당이 되는 거야.
켜주고 올려주는 거니까 머리 맑게 하고 앞으로는 이제는 몸가짐 단정히 하고 신령님 말씀 잘 따라서 기도 공도 열심히 하고 또 앞으로는 이제 많은 사람도 살려주고 도와줘야지.
예. 예. 예.
응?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는 최씨에서 이제 애동만신이야. 머리 올려줄 테니까 앞으로는 손길 잡고 의지하고 모르는 거 물어보고 아는 것도 물어보고 그지?
예. 예. 예.
그리고 이제는 내가 그래도 오랜만에 새끼를 낳구나. 이제 우리 자손 이제 신어머니 손길 잡고 이제는 만신의 길로 가더라도 힘들고 외롭지 않게 잘 굴리자.
예.
이렇게 슬퍼.
혼자 혼야 나 한가랑 가는장 아니시랴.
예.
통가랑 가는장 수위 아니시리. 나 한가 동명 가는장 수위시라. 무창제고는 소열왕자 아니시랴. 오냐 난가 동명문을 열어 도와주고 애동어만시 어허냐 금일은 이정성에 구열아 내리시고 방결아 날이어서 나라문 열어 도와주시고 하늘 진중에 식구 모두 한맘되고 한뜻되게 받들어 도와주마.
예.
예.
애만 있었구나. 흐다리 마다리 이정성에 실홍 상징 가득히 재워놓고 이고지고 들어섰냐. 오냐 메고지고 들어섰느냐. 약수하시다.
예.
예, 내 신랑이 오시는 걸음이 은하대요 은하다리 서기다리 날이시건만 오냐 우리 간장님 수위에서 나라 문 열어 도와주고 벼슬공명에 올려 또 나려주마.
예.
예.
외방에 타방문 열어 도와주고 사업문 열어 받들어 도와주시니 어허냐 부귀공명의 원력 나려서 금일 정성으로다 애종만신 이름나게 불려주고 내가 받들어 도와주마.
예.
우리 애동이 신의 자손 이렇게 구열아 보시고 어허냐 가는 장 문 열어서 동묘에 남묘에 문 열어 도와주고 어허냐 억사발은 내받더라 도와를 주셨으면
예. 예. 그럼요. 예. 감사합니다.
만장군 앞을 세워서 나라로다 너 동무산의 제일장군 아니시리 마한고충신이라 임장군 마누라 수위 아니시리 너 제주도 한라산 여장군 마누라 황해도 평산이라 신장군 마누라 우리 장군 마누라 수위에서 검은 땅에 흥백성 채시는 가중 아니시리.
그럼요.
여바르고 동바르고 장군의 주력이 분명하고 억사 같은 가중이 분명하신데 어허냐 버텨보니 어떻드냐. 가닥겠냐 졸닥겠냐. 아주 아른 듯이 잘 도드렸구나.
예.
이정성 아니했더라면 그래도 집안에 젊은이로 풍작이 나실 텐데. 여보, 내 장군 마누라 수위에서 안사슬 금사슬 은사슬 받으시고 명기사슬 받들어 도와주니 사슬 정성의 소원도 열어 도와주마.
사슬. 예. 사슬. 예. 그렇죠.
어냐. 네.
필수죠.
아니야, 아무쪼록 가는 중에 평안한 바람 도와주고 받들어 도와서 소원 열어 내가 도와주시마.
응, 받아, 받아. 신경 쓰. 받아, 받아. 응.
아유, 안 죽으려고 잡기도 잘 잡네. 그러네. 오늘은 천금사슬 만금사슬 받으시니 전하장군 이하장군 문을 열어놓고 천금사슬 만금사슬 도와주고 술 한잔 줄래. 명사슬 복사슬 받들어서 명잔 복잔에다 상급잔 나려 도와주니 어냐 칠시에도 해동에 대여 이내 탐심 거두어서 앙주대령 받들어 도와주고 간의 진중 모두 다가 평안한 바람에 문 열어다 도와주시니 어수야 이제 도와가고
입만 대세요. 됐어요. 받아요.
네.
어냐 우리 장군방노라 수위에서 아유 앞발을 내딛고 뒷발을 내디뎌도 어디 가도 우아놓고 사고 없고 다 잡아서
예.
잘 받으시네.
도와주시니 또 우리 장군 마누라니시니
예.
그럼요.
상간대 그늘이 졌소 동가신데 수이로다 수이라 깊도 엄마는 만경창화의 수이로다. 마누라 지을 상도를 다 이끌자. 여보, 아 오늘은 다 좋지. 내가 분리로 내려도 얼마나
그럼요.
그럼요.
좋으랴. 문 열어 도와주고 받들어 도와주고 에휴 재수있게 도와줄게.
손만 대, 손만 대. 응, 예.
대지 마라 대지 마라. 에휴 이거 부정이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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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그냥 다 내갈까요?
<laughs> 내가 오늘 이렇게 만들어서 아유 에이, 아니 숨 놔뒀어요.
다 내가요. 저건 놔둬요.
예, 한 번만 더 내가 제대로 쳐서 도와줄게요. 냐 불리러 가자 소리를 해야지. 내 장군 마누라 수위에서 작두대령 받으시고 창걸림 망걸림에다 불림문 열어서 도와주고 눌려주고 불려가고 동서사방 문 열어서 가지마다 꽃피고 잎잎이 번성하게 내가 받들어 도와주면 어서
예. 예.
가보자, 가보자.
받아 받아. 응, 응. 됐어요.
족도 내가요?
응.
네, 다, 예, 다 나가요.
족도 다 가요? 예. 놔두세요.
네.
놔두시더라고.